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누리호 이 차 발사 성공, 한국 칠 대 우주강국 도약, 배아픈 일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누리호가 이 차 발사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지금 일본이 배아파하고 있는데 이 내용과 또 식스지 통신에 대해서 한국이 한 발 더 내디뎠다라는 내용도 있는데 이 내용은 따로 분리해서 제가 이야기를 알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케이에스엘브이 투가 전남 고흥군 나로우주센터에서 이 차 발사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미국, 일본, 러시아 등과 함께 세계 일곱 번째로 무게 일 톤 이상의 인공위성과 우주선을 자력으로 쏘아 올릴 수 있는 국가가 되었죠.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은 누리호가 이십일 일 성공적으로 발사가 되어서 인공위성을, 인공위성을 계획된 궤도에 안착시켰다고 발표하면서 대한민국이 칠 대 우주강국에 도약하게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누리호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일조 구천오백칠십이억 원을 들여서 국내 연구진이 순수 개발한 로켓으로 이번 발사에서는 일 차 발사와는 달리 백팔십 킬로그램급 성능 검증 위성과 일 점 삼 톤의 더미 위성을 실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전체적인 그림인데 이것은 자료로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아볼 내용, 누리호 이 차 발사 성공, 한국 칠 대 우주강국 도약, 배아픈 일본입니다. 이번에 발사된 누리호는 백팔십 킬로그램의 성능 검증 위성, 그리고 네 개의 큐브 위성 등 총 다섯 기의 실제 위성이 실렸습니다. 성능 검증 위성은 누리호의 운송 능력을 확인하는 임무를 담당하고 있죠. 조선대, 카이스트, 서울대, 연세대 학생팀과 제작한 큐브 위성은 초소형 위성으로 간단한 임무를 수행을 합니다. 성능 검증 위성은 궤도에 오른 지 약 칠 일이 되는 날부터 큐브 위성 분리 절차에 돌입을 하죠. 큐브 위성을 모두 분리한 성능 검증 위성은 한국에서 개발한 기기를 실제 우주 환경에서 검증하는 작업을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한국은 해외 발사체를 의지하지 않고 앞으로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우주 개발을 확대 추진한다라는 거죠. 이번 누리호의 발사 성공으로 한국은 마침내 독자적으로 실용 위성을 우주로 쏘아올 수 있는 우주 강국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것입니다. 더는 타국의 도움 없이 국가 우주 개발 계획을 독자적으로 수립하고 수행할 수 있는 우주 독립의 원을 마침내 이루게 된 것이죠. 천구백구십삼 년 우주 독립을 목표로 쏘아올린 최초의 과학 관측 로켓 과학 일 호 발사 이후 꼭 삼십 년 만의 일입니다. 과학기술부와 항공우주연구원은 이후 이천이십칠 년까지 네 번의 추가 발사를 통해서 누리호의 기술적 신뢰도와 안정성을 높여나갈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죠. 누리호의 삼 차 발사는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로 예상이 되고 더욱 고도화된 위성을 쏘아올릴 계획입니다. 또한 팔월에는 최초의 한국 달 궤도선 다누리가 발사될 예정이며 국제 유인 우주 탐사 사업인 아르, 아르테미스 참여도 함께 언급하면서 대한민국의 우주 개발 역량을 계속해서 키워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다누리가 발사가 돼요. 팔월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개월 후죠.
이게 근데 이게 어디서 발사되겠냐면 미국에서 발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국의 우주 계획은 미국과 함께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누리호 다음 차세대 발사체에 대해서는 한국형 발사체로 달 유인 탐사선을 보내서 달 표면 착륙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런데 다누리가 왜 미국에서 발사를 해야 되느냐? 지금 현재 그, 그 도, 돌아올, 지금 발사까지는 가능한데 돌아올 이러한 능력이 아직은 안 돼요. 유인 우주 탐사 사업인데 이게 안 돼서 지금 이러한 것들을 미국에서 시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는 이제껏 미국, 러시아, 중국만이 성공했던 일이라고 이 비전을 말했습니다. 또한 민간 기업의 기술적 이전을 통해서 한국 우주산업의 자생적 생태계를 조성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누리호 개발에는 삼백여 기업이 참여했으므로 주력 참여 삼십 개 기업만 해도 오백여 명의 인력이 참여한 상황입니다. 누리호는 체계 종합 기업 발굴 그리고 육성을 통해서 누리호 체계 종조립, 엔진 조립, 각종 구성품 제작 등 기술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며 이번 누리호 발사를 통해서 한국의 우주 개발에 한 단계 진일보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설정된 체계 종합기업은 누리호 삼 차 발사 때에는 발사 운용을, 사 차 발사부터는 제작부터 주도할 계획이며 이때 항우연은 기술 지원 및 품질 보증과 관리를 맡을 예정이라고 지금 차근차근 한국의 우주 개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한 이천이십칠 년 이후 체계 종합기업이 누리호를 통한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하면서 이 단지 이번 발사를 통해서 한국의 기업뿐만 아니라 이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물론 핵심 설비에 대해서는 해외에 알려줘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그래도 지금 현재 한국 기업을 통해서, 특히 한국을 통해서 민간으로 이제 이양을 하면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한국 기업이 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는 우주과학 교육과 인재 양성도 함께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대학생들이 큐브 위성을 제작하는 것을 꾸준히 공모하고 계속해서 장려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죠. 현재 누리호 다음에 차세대 발사체 개발 사업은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저궤도 대형 위성 발사와 달 착륙성, 착륙선 자, 자력 발사가 목표가 되죠. 특히 재점화와 추력 조절 등 재사용 발사체 기반 기술이 탑재된 다단연소 사이클 엔진 개발의 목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한국의 우주 기술의 도약이 기대가 됩니다. 우리가 정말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이겁니다. 재사용 발사체. 지금 현재 누리호와 같은 경우는 일회성이에요. 발사가 한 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우주 왕복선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전부 다 재사용 발사체라는 거죠. 그래서 한 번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사용을 해서 이 개발 단가 자체가 떨어지는, 효율적으로 되는, 그래서 저렴하게 되는 이러한 것까지 우리가 하는 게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누리호가 연 한국의 우주산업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향해 이제 첫 발을 막 내디었을 뿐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러한 성공에 의해서 일본은 배아파하고 있죠.
이십일 일 국내 독자 개발로 개살, 개, 어, 개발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이 차 발사가 성공하자 일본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독자 기술이 아닐 것이라는 냉소적인 반응을 나왔습니다. 이날 일본 주요 온라인 포털인 야후 재팬의 국제 분야에서 가장 많이 본 뉴스에서는 누리호 소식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이날 일본 현지 언론들은 누리호 발사 소식을 비중 있게 다뤘는데요. 마이니치 신문이 전한 누리호 기사에는 백오십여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한국의 로켓, 아, 국산 로켓은 아직 아이레벨이다. 정말 독자 개발인가? 독자 개발이 아니고 러시아 기술. 일본에서는 보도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한국 누리꾼들은 어느 순간 반도체처럼 싹쓸이하는 순간이 올 것. 제조 공정부터 모두 한국이 개발한 것이 맞다. 일본은 이제 한국의 적수가 못 된다 등의 댓글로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한국의 누리호 이 차 발, 이 차 발사에 성공한 것은 굉장히 진일보한 거예요. 어, 한국이 발사 자체를 하지 못했던 그런 시기를 지나서 드디어, 어, 한국 내에서 자체 발사를 해서 인공위성을 안착을 시킬 정도로 지금, 어, 엄청난 성공을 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것을 통해서 국제적으로 정보위성까지 우리가 하고 있는, 그리고 식지, 그리고 나아가서는 더욱더 빠른 데이터 송신까지 가능한 그런 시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성공이 정말 기술 한국에 다시 한번 진일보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